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복부 지방 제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복부 지방은 특히 빠지기 어려운 부분 중 하나인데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하게 실천한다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체계적인 운동법, 식단 관리, 그리고 생활 습관을 통해 어떻게 복부 지방을 줄일 수 있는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복부 지방의 원인과 문제점. 복부 지방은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지방이 몸의 다른 부위에 축적되는 것과는 달리 복부 지방은 내장 지방이라는 더 위험한 형태로 축적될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장기 주위에 쌓이면서 대사증후군, 심장병, 당뇨병과 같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데요. 복부 지방이 쌓이는 주요 원인으로는 과식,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단, 스트레스, 운동 부족 등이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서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들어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게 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다이어트만으로는 복부 지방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지방은 몸 전체에서 빠지는 것이지 특정 부위만 골라서 뺄 수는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체지방을 줄이면서 복부 지방도 함께 줄어들도록 해야 합니다. 올바른 식단 관리. 복부 지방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칼로리 섭취를 제한한다고 해서 무조건 굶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오히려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면서 고단백, 저탄수화물, 건강한 지방을 챙겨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닭가슴살, 생선, 계란 같은 고단백 식품은 근육을 유지하고 몸의 대사율을 높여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설탕이나 가공된 탄수화물 은 복부 지방을 축적하는 주범이므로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식단의 비율은 단백질 삼십 퍼센트, 지방 이십 퍼센트, 탄수화물 오십 퍼센트 정도로 맞추는 것이 좋으며 탄수화물도 복합 탄수화물 현미, 귀리, 고구마 위주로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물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최소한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의 조화. 복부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기 위해서는 운동도 필수입니다. 운동은 크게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적절히 조합해야 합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직접적으로 태우는 운동입니다. 특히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하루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통해 전신의 지방을 줄여나가면 복부 지방 역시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 기초대사량을 높여줍니다. 기초대사량이 증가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지방이 더 잘 타게 되죠. 특히 플랭크, 크런치, 레그 레이즈와 같은 복부 근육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운동을 통해 복부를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너무 한 가지 운동만 반복하지 말고 다양한 운동을 섞어 해주는 것입니다. 생활 습관의 변화. 복부 지방을 줄이려면 운동과 식단 외에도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특히 충분한 수면은 지방 감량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렙틴이라는 식욕 억제 호르몬이 감소하고 그렐린이라는 식욕 촉진 호르몬이 증가합니다. 결국 잠이 부족하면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되고 특히 지방과 탄수화물이 높은 음식을 갈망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칠십팔 시간의 수면을 꼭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스트레스는 코티솔 호르몬을 증가시켜 복부 지방을 저장하게 만듭니다. 명상, 요가, 산책 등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복부 지방 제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복부 지방 제거에 도움이 되는 음식. 복부 지방을 줄이기 위해 섭취하면 좋은 음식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포만감을 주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녹차는 체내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카테킨 성분이 풍부해서 복부 지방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 성분은 체내 열을 올려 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그 외에도 생강, 레몬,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모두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복부 지방 감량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음식을 적절히 식단에 포함하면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복부 지방을 제거하는 습관들. 또한 작은 습관들이 복부 지방 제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소화를 돕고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식사 속도를 천천히 하여 포만감을 더 빨리 느끼고 과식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빠르게 먹으면 뇌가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너무 많은 음식을 먹게 되어 결국 살이 찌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루에 십 영보 이상 걷는 것을 목표로 하면 별도의 운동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는 습관만으로도 복부 지방 감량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목표 설정. 복부 지방을 제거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기적인 다이어트로는 복부 지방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몸무게나 체지방률에 연연하기보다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히 식단과 운동을 관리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몇 달 후에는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복부 지방 제거는 단순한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무리 및 요약. 오늘은 복부 지방 제거를 위한 다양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올바른 식단, 꾸준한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 이 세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복부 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